저희가 당신들 초청하지 않았어요.
당신들이라니요.
잠깐만요.
무슨 무슨 저희 그 건물 운영 지원 지원센터죠?
저희, 저희는 의대, 아니, 그럼 저희도 학, 저희도 학부모고, 그리고 고삼이 있는 학부모고, 저희도 의대를 지원할 수 있는 학부모인데 왜 저희는 이
라는 말은 어떤 말이에요?
그거는 이렇게 이렇게 절제 권한이 없으신데 왜 들어오셨냐고요?
간담회에 못 들어가십니까? 적으로 차담회를 한다는 것을 얘기 안 하시고 비공개적으로 하십니까?
왜 들어오셨어요?
열네 명은 무슨 권한을 받, 받아서 무슨 특혜로 저기에 들어가 있을 수 있습니까?
권한 저 밑에도 있어요. 고용 고용부 있는데 왜 굳이 여기 들어오셨나요?
이게 있다는 걸 왜 다른 학부모들은 절대 몰랐고 비밀리에 하십니까?
네, 경찰 부를 테니까.
예, 경찰 부르세요.
그러세요.
해명을 해주셔야죠. 저 열네 명은 무슨 특혜를 받아서 교육부 장관을 만나실 수 있습니까? 저희가 교육부 장관을 만나기 위해서 칠월부터 계속 면담 신청하고 했는데 안 만나주셨습니다. 지금 의대 예과 일 학년 학부모입니다. 예, 아침에 아홉 시 반쯤에 이주호 장관님께서 학부모 열네 명과 제오십일 차 함께 차담회를 갖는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이 기사에는 교육부 간부들과 예비의대 학부모, 지역인재인 학부모들을 모아서 참석을 하면서 하는 걸로 돼 있는데 이거는 비공개로 돼 있고요. 그런 차담회를 한다고 해서 저희도 이 차담회에 참여하고 싶어서 여기에 왔습니다. 초청을 받지 않은 다른 학부모들은 이 차담회에 들어갈 수 없다고 저희를 막았고, 심지어 저희를 불법으로 들어온 사람들이라는 명분으로 저희를 경찰에 신고까지 했습니다. 저희는 교육부에서 이런 차담회를 하는 것조차도 알지를 못했고, 그리고 이 차담회에 참여하기 위해서 어떤 절차를 받아야 되는지 교육부에서 안내받은 적도 없습니다. 저는 칠월부터 저희가 교육부 앞에 가서 집회도 했었고, 국회 앞에 가서도 집회를 했었고, 지금 정부 청사 앞에서 저희가 팔십 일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교육부 장관님과 만나기 위해서 계속 민원 전화도 드렸고, 그리고 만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라는 그런 안내 전화도 필요해서 저희가 계속 했는데 저희한테는 한 번도 이런 연락을 받은 적도 없고 이런 게 계획돼 있다는 것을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 오십일 차 함께 차담회에 이 열네 명의 학부모는 어떠한 특권을 갖고 이 차담회에 초청이 됐는지 저희는 그것이 너무 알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이런 차담회를 교육부 장관님과 갖고 싶습니다. 저희 의대 학부모들은 지금 팔 개월, 구 개월째 학교, 학생들이 학교에 못 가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돌아갈 거라는 어떠한 희망도 없고 그리고 이십 학, 이십 학번을 어떻게 교육시킬지에 대해서 교육부는 정확한 정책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작 저희를 의대에 공부하고 있고 등록금을 냈고 학습권을 보장받아야 되는 의대생과 의대생 학부모들과는 만나서 얘기도 들어주시지 않으시면서 어떻게 아직 의대에 들어오지도 않은, 그리고 예비 학부모라는 이 예비 학부모들이 어떤 학부모들인지도 저희는 너무 궁금합니다. 아직 수시에 대한 접수만 받았고 수능도 치르지 않았고 그런 입장에서 어떻게 예비 합격생이 있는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교육부에서 저희한테 설명을 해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교육부에서 따로 어 뭐 언제 만나겠다는 듯 어, 얘기를 따로 들으신 적이 있나요?
아니요. 제가 올라가서 그러면 이런 차담회를 교육부 장관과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랬더니 말씀을 안 해주셨어요. 그러면서 시종일관 이거는 교육부에서 주최하는 거였고 이것에 대해서 저희가 참여하려면 방법이 뭐냐라고 물어보는데 그분께서 첫 마디가 당신들은 여기에 차, 여기에 초대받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불법인, 불법으로 들어온 사람이니까 나가십시오. 저희가 처음 들은 말입니다. 그것도 교육부 직원한테. 교육부 직원과 여기에 관계자, 이 건물을 관리하는 관계자는 일일이에 신고해서 이 학부모들이 불법적으로 여기에 쳐들어 들어왔다고 경찰에 신고했고 아까 경찰분께서 왔다 가셨습니다. 경찰분께서 왔다 가셨지만 저희들 만나지도 않으셨고요. 그냥 출동했다 가셨어요. 교육부 장관을 만나려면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교육부 학부모 정책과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줬습니다. 한 시간 전부터 이곳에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화를 안 받아줍니다. 계속 뺑뺑이로 전화 돌리고 안 받고 제 전화는 안 받으면서 다른 전화는 받습니다. 이러시면서 무슨 학부모한테 교육부 장관을 만-, 언제든지 만날 수 있고 대화를 할 수 있는 마음이 열려있다는 말씀을 교육부 장관님께서 하시는지 저는 정말 모르겠고, 이런 차담회가 있으면 교육부에서 공지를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를 어떻게 비공개로 예비 정말 합격생인지 아닌지 알 수도 없는, 그리고 아, 이 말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정말 이분들이 예비 합격, 의대 합격생이냐라고 물어봤더니 기사가 오보라고 얘기합니다. 저 학부모들이 예비 의대 합격생인지 의대 합격, 의대 학부모인지 아니면 그냥 학부모인지 그것조차도 저쪽에서는 얘기해 줄 수 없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비밀스러운 차담회가 일어날 수 있습니까? 차담회의 내용을 보시면 교육부에서 내, 낸 기사를 보면 지역 인재 전형에 대한 설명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것도 의과대학 지역 의료 전형에 대한 학부모님의 설명과 회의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참여한 학부모들이 어떤 학부모인지, 그리고 정말 이 전국에 오십만 학부모가 있는데 그 학부모 중에 어떻게 이 열네 명은 특정이 되어서 이것을 하게 됐는지 저희는 정말 궁금합니다.
오늘 일이 있기 전에 따로 교육부에 만남을 요청하신 일이 있으신지요?
예, 저희는 많습니다. 저희가 구월 이십삼일 날 교육부에서 전의학연에서 교육부 집회를 했었습니다. 그때 저희가 교육부 장관님을 만나기 위해서 신청을 했었고, 그래서 교육부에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을 때 교육부 장관님이 안 계시다고 그래서 교육부에 있는 사무관님만 만나고 왔습니다. 사무관님한테 저희의 성명서와 그리고 학부모의 뜻, 앞으로 교육부에서 어떻게 해주셨으면 좋겠나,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전달해드리고 왔습니다. 그 이후에 교육부 장관님께서는 한 번도 저희한테 연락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교육부 장관님께서 저희랑 연락하시고 저희의 대화할 생각이 있으셨으면 언제든지 저희한테 연락할 수 있는 방법도 있었었고, 그 외에 저희가 교육부 장관님을 만나고 싶다는 민원 처리를 해드렸지만 거기에 대한 답은 없었습니다.
다시 교육부 장관님 만남 요청을 하실 거죠?
예, 지금 제가 한 시간 전부터 교육부의 학부모 정책과라는 곳에 지금 제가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스물다섯 통의 전화를 드렸습니다. 통화를 해서 저는 물어보고 싶습니다. 교육부 장관님을 만나려면 어떤 절차를 거쳐야 되는지, 어떤 서류 양식이 필요한지 정책과에 계신 분과 통화를 해서 꼭 차담회를 해서 교육부 장관님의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아, 저는 예, 지금 고등학교 삼 학년 어, 재학생을 둔 부모입니다. 지역 인재가 있다고 하니까 저도 지역 인재가 해당되는 학교에 다니는 자녀를 둔지라 어, 네, 예비 의대 어, 합격자라는 게 어떻게 미리 어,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건지, 저 안에 계시는 열네 분의 참석자 분들은 어떻게 선정이 되었으며 어떤 자격으로 거기에 있는지, 저도 대한민국 고삼 엄마인데, 그리고 지역 인재가 해당되는 학생의 엄마인데 이런의 어떤 그 정보도 듣지 못했거든요. 그러면 특정 분들만 저렇게 해서 어, 사전에 입시 비리가 되는 건 아닌지 심히 걱정이 돼서.
지금 보세요. 의료개혁한다고는 했지만 지방에 있는 전공의 선생님들이나 그 뭐 펠로우라고 하나 뭐 그 전문의를 따면 또 그런 게 있다고 하던데 그분들은 다 서울에 지금 취직을 했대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지역 인재를 그럼 이렇게 하셔서 올라오셔서 지방 의료를 살린다는 게 맞는 건지, 지방 의료에 대해서 하겠다는 의료개혁이라는 게 의대생 학부모님들 저렇게 나오셔서 말씀하시고 지역 인재 전형에 해당되는 고삼 어머님 나와서 말씀하시고 저같이 수도권 사는 사람도 고삼 엄마도 이렇게 불만을 갖는다는 거는 모두 형평성이 맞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도대체 누구를 입학시키려고.
전국의대 학부모연합 전의학연의 교육부 학부모와 의학 증원 등의 논의에 대한 입장문입니다. 교육부 이주호 장관님, 전국 의대 학부모들은 그냥 땅바닥에 내버려 두시렵니까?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오일 학부모들과 만나 의대 증원 및 의학교육 여건 개선에 대해 논의하신다고요? 저희는 어떤 연락도 받지 못했습니다. 이주호 장관님과 소통하기 위해서 구 개월간 교육부, 정부 종합청사, 국회, 국립대 앞에서 비바람이 세차게 불던, 태양이 뜨거워 온몸이 땀에, 땀이 범벅이 되던 아랑곳하지 않고 만남을 요청하고 문을 두드렸습니다. 국정감사에서 이주호 장관님은 의료계와 대화가 가장 중요하다. 이제 대화 물꼬를 열었기 때문에 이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대화의 주체가 틀린 것 같습니다. 지역이 어엿한 의료인으로 성장한 아이들은 의대 교육 파행으로 현재 휴학을 신청했습니다. 그런 아이들을 분통이 터지는 심정으로 바라보고만 있는 학부모들은 전혀 저희 전의학연 학부모입니다. 교육부가 예비 학부모들을 만나 차담회 형식으로 이야기를 나누며 의대 교육 정책을 설명하고 우리 교육부는 최선을 다했다며 책임을 회피하고 싶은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니라면 의대 교육 정상화를 위한 대화 주체인 전의학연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저희 전의학연이 땅바닥에서 시위를 하듯이 저희 아이들은 주차장에서 해부학 실습을 하게 생겼습니다. 의학교육 여건 개선에 대한 논의는 예비 학부모들과 하는 것이 아니라 당장 대학 등록금을 내고 있는 저희 학연과 해야 할 것입니다. 연락을 기다리겠습니다. 갈라치기 하며 버티는 교육부가 아닌 진정성 있게 대화하며 의학, 의대 교육 정상화를 위해 노력하는 교육부의 모습을 기다리겠습니다.